안녕. 민규다. This is red too. 너무 재밌잖아. 제가 최근에 이거 티엠아이인데 얼렸죠. 알지? 얼려 먹어야 되지. 이미 얼어있어. 다들 뭐해? 와, 그해 우리는 정말 어떡하지? 너무 재밌어. 음, 재밌는 거 없나? 재밌는 얘기 좀 해봐요. 우리 몰라 잘 돼. 음, 끝. 민규야 뒤에 누구야? 아유 유치해 진짜. 몇 살이야 너? 일로 와. 메이크업 지우는 브이라이브 어때? <laughs> 나 지금 메이크업 지울까? 기다려. <laughs> 끝. 자, 메이크업을 지워볼게요. 아 몰라. 됐어요. <laughs> 사랑하고요. 다들 잘 자요.